말을 조심하라. 당신의 나쁜 습관이나 좋지 않은 가정사는 결코 타인에게 말하지 마라. 품위를 유지하고 존중받기 위해서는 당신의 습관이나 가정사의 특정 부분을 비밀로 유지해야 한다. 당신이 남에게 말한 나쁜 습관이나 좋지 않은 가정사는 당신에게 비수가 되어 돌아올 뿐 당신에게 결코 도움이 되지 않는다. 당신의 약점을 말하지 마라. 말은 당신의 입에서 나온 후 수많은 사람의 귀로 들어간다. 약점을 얘기할 때도 결코 전부를 드러낼 필요는 없다. 신뢰할 수 없는 사람과는 속 깊은 대화를 나누지 말라. 자신과 관련이 없는 타인의 이야기를 하지 마라. 한번 입으로 내뱉어버리면 주워 담을 수 없으므로 항상 경계해야 한다. 타인에 관한 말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판단이 서지 않으면 먼저 주의 깊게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경청하라. 그리고 나서 결정해도 늦지 않다. 인간은 타인의 약점을 통해 유안을 얻고 자신도 모르게 즐거워한다. 당신의 약점은 얼마든지 혼자서 극복할 수 있다. 다른 사람의 단점을 말하지 마라. 누군가의 안 좋은 점을 말하는 것은 나의 이미지만 부정적으로 만든다. 함께 뒷담화 할 때는 한편인 듯 생각되어도 결정적인 순간에 의심받게 된다. 당신의 입에서 나간 말은 당신에게 돌아온다. 비판이란 쓸데없다. 비판은 당사자에게 자신을 정당화하도록 안간힘을 쓰게 만든다. 그리고 비판은 위험하다. 인간의 소중한 자존심에 상처를 입히고 원한을 불러일으킨다.
당신이 상대방의 마음을 상하게 한 말은 상대방의 가슴 속에 영원히 화살처럼 꽂힌 상태로 있고 결국은 부메랑이 되어 당신에게 다시 돌아온다. 당신이 상대방을 비판하지 않는다면 상대방도 당신을 비판하지 않을 것이다. 타인의 허물을 보면서 당신 자신을 성찰하라. 상대의 의견에 반대하거나 잘못됐음을 가르쳐 줄 때도 직설적으로 말하지 말고 감정이 상하지 않게 말하라. 가까운 친구나 가족에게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라고 하는 것은 실상은 너는 틀렸고 나는 맞다는 것을 강요하는 것이어서 결코 도움이 되지 않는다. 우리는 다 개개인의 사정이 다르다. 상대방에 공감해주고 상대방의 말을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부정적인 말이나 충고도 함부로 하지 마라. 자신을 자랑하지 마라. 무심코 내뱉은 자랑이 뜻밖의 오해를 부르거나 상대방에게 질투의 대상이 되는 경우가 많다. 그러므로 말을 하기 전에 두 번, 세 번 생각하는 습관을 들여야 된다.